동상이몽에 나왔던 제 유튜브 퀴즈 채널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 채널 말고 다른 퀴즈 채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이거든요. 여러분, 틀린 그림 찾기는 많이 아실 텐데요. 이거는 같은 그림 찾기 퀴즈입니다. 조회수가 13만에 나왔네요. 그럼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볼게요. 자, 비슷한 사진이 8개가 있네요. 여기서 똑같은 그림 2개를 찾아보세요. 여러분, 이거 쉽지 않습니다. 눈 크게 뜨고 찾아보세요. 8개가 다 똑같아 보이죠? 눈에 힘을 많이 줘야 돼요. 눈물이 날 정도로. 정 안 보이면 눈을 가운데로 모으는 사팔뜨기 전법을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되고 있어요. 아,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공개할게요. 자, 2번과 8번이 똑같은 사진이었네요. 자, 이런 영상이거든요. 여기 퀴즈 3번 문제라고 되어 있죠. 이런 문제가 총 7문제가 있는 거예요. 다른 문제들도 한번 볼까요? 여기 보니까 원숭이도 있고요. 고양이도 있네요. 아마 이런 퀴즈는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생각해서 만든 거고 누구 거 따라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따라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제 거 따라하는 거 괜찮습니다. 아니, 따라 하셔야 합니다. 일단 모방을 해야 창조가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알려드린 드라마 유튜브 따라 하셔서 수익 냈다고 연락 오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오늘 컴맹인 분들도 이 영상과 똑같이 만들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영상 만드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비슷한 8개 사진만 있으면 되니까요. 가운데 시간 가는 거 말고는 영상이 움직이는 게 없잖아요. 이거 뭐 영상이 아니고 사진이야. 그쵸? 같이 만들어 볼게요. 저는 아까 그 영상의 이미지를 미드저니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미드저니는 유료예요. 돈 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무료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드저니 대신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아니고 레오나르도 AI를 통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무료입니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오죠. 이게 바로 생각이 나는 게 정상이에요. 제가 개그친 게 아닙니다. 자, 밑에 레오나르도 AI가 있네요. 클릭하겠습니다. AI 이미지 generator가 있네요. 이거 클릭할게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왜 죄다 영어야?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한국어 버튼을 누를게요. 뭐야? 창의력을 해방하세요? 어디 북조선이세요? 자, 모르겠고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여러분 구글 계정 있으시죠? 왼쪽에 구글로 로그인 하세요. 에이, 또 영어로 나오네. 여러분 영어 잘하시죠? 가운데 이미지 크리에이션을 누릅니다. 바로 이곳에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사진을 설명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장난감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4살 여자아이. 오른쪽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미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다려 볼게요. 4장의 사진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한 장을 고르면 됩니다. 저는 세 번째 사진으로 해볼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다운 받겠습니다. 참고로 무료라서 이미지 생성 제한량이 있거든요. 근데 18시간 뒤에 다시 채워집니다. 이제 다운받은 그림과 비슷한 그림들을 만들어 볼게요. 비슷한 이미지들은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 저는 픽스LR인 줄 알았는데 픽슬러라고 읽더라고요. 창피하네요. 네이버에서 픽슬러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G마켓에서 픽슬러 찾지 마시고요. 밑으로 내릴게요. 여기 무료 온라인 AI 사진 편집기라고 있네요. 이거 클릭하겠습니다. AI 사진 편집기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아까 생성한 이미지를 여기로 불러오겠습니다. Drag and drop 해볼게요. 이제 이 사진을 수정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수정을 클릭할게요. 힐링, 도장, Sharpen, dodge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걸 활용해서 사진을 변형시켜 볼게요. 먼저 힐링 복구는 사진에서 특정 부분을 없앨 수 있습니다. 물체를 클릭하고 규격을 100 정도로 해볼게요. 퀄리티를 선택하겠습니다. 어떤 걸 없애볼까요? 이 꽃을 없애볼까요? 꽃 위에 마우스를 대고 클릭해보겠습니다. 꽃이 없어졌네요. 이 사진을 저장해 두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밑에 작업 취소를 눌러서 원상 복구를 하겠습니다. 꽃이 다시 나타났네요. 이번에는 뭘 없애볼까요? 머리에 살짝 보이는 끈을 없애겠습니다. 이번엔 점을 선택하고 머리끈 위에서 마우스를 클릭할게요. 머리끈이 없어졌네요. 이 사진도 저장을 합니다. 이번에는 도장 기능을 써보겠습니다. 이건 특정 부분을 복사하는 기능인데요. 토끼 인형의 속눈썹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걸 세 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마우스로 복사할 부분을 클릭할게요. 이 속눈썹 위에 마우스를 대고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자, 이번에는 이 속눈썹 바로 밑에 대고 마우스를 클릭할게요. 클릭. 속눈썹이 3개가 생겼네요. 이 사진도 저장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위에 있는 액자 사진을 지워 보겠습니다. 소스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브러쉬를 250 정도로 올리겠습니다. 이 벽을 복사할게요. 마우스를 벽 위에 대고 클릭하겠습니다. 복사되었습니다. 이젠 마우스를 액자에 갖다 대고 클릭하겠습니다. 액자가 없어졌네요. 이 사진도 저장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토끼의 귀가 접힌 부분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harpen Blur 기능을 선택하시고요. 블러에 두시고 강도를 100으로 해볼게요. 마우스를 귀에다 대고 여러 번 클릭을 하겠습니다.
접힌 부분이 없어졌네요. 이 사진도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저장 횟수에 제한이 있는데요. 사실 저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캡처해서 이미지 저장하시면 무한대입니다. 이렇게 여러 장의 비슷한 사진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네이버에서 포토스케이프 X라고 검색하겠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요. 여기서 이어 붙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만들었던 8장의 사진을 이곳으로 불러오겠습니다. 수직, 수평, 바둑판이 있는데 바둑판을 선택하시고요. 열 개수를 4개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간격을 좀 주실 수도 있고요. 모서리를 둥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경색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 사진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걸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네이버에서 캡컷이라고 검색을 하세요. 이걸 클릭할게요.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캡컷을 실행시켜 볼게요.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아까 그 사진을 이곳으로 끌어오겠습니다. 이 사진을 밑으로 드래그 해볼게요. 사진 크기를 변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텍스트를 클릭하시고요. 기본 텍스트를 밑으로 끌고 올게요. 같은 그림 20초 안에 찾으면 천재라고 쓰겠습니다. 글씨를 좀 줄여보겠습니다. 글씨체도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스티커를 선택하시고요. 초시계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요거 선택할게요. 밑으로 끌고 오겠습니다. 시계 크기를 조정할게요. 영상을 실행시켜 보면 이렇게 시계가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계와 텍스트를 영상 길이에 맞추겠습니다. 이제 정답 화면도 만들어야겠죠. 텍스트를 누르시고 기본 텍스트를 다시 밑으로 끌고 오겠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적겠습니다. 글씨체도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대로 두면 너무 심심하니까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게요. 오른쪽 상단에 애니메이션을 클릭하시고요. 여러 효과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앞에 영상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요. 사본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붙여넣기를 클릭하세요. 정답 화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텍스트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기본 텍스트 클릭하시고 밑으로 끌고 오겠습니다. 정답 공개라고 적겠습니다. 글씨 크기 조정하시고요. 글씨체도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스티커를 선택하시고요. 동그라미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저는 이걸 선택해서 불러올게요.
동일한 사진 두 개에 각각 동그라미가 필요하니까 하나 더 불러올게요. 동그라미 크기를 조정하겠습니다. 정답 화면 위에 두겠습니다. 두 번째 동그라미도 크기 조정하겠습니다. 정답 위에 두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실행시켜 볼게요. 이렇게 정답 화면이 나오네요. 그리고 위에 오디오가 있는데요. 여러 음악들을 들어보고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노래가 괜찮다면 밑으로 끌고 오면 노래가 삽입됩니다. 이 밖에도 화면 전환 효과라든지 편집 효과를 이용하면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 길이를 최종 다듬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다운로드 됩니다. 유튜브를 해야겠는데 도저히 무슨 영상부터 만들어야 할지 모르시겠나요? 그럼 오늘 배우신 대로 똑같이 따라해서 만들어 보세요. 유튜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제가 라이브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입니다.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